오늘 함께 은혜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땅에서 걷고 기어다니는 사람들이 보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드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중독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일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부재, 하나님 아버지가 없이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 가져도 다 이루어도 하나님 없으면 부족합니다. 왠지 공허합니다. 반대로 아무것도 가지지 못해도, 아무것도 누리지 못해도 하나님 한 분이면 만족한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가장이 굳게 서면 가정이 건강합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현대를 흔들리는 위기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경제적 위기, 정치적 위기, 교육의 위기, 전쟁의 위기, 특히 가정의 위기.
이런 위기가 과연 어디에서 기인할까 저는 생각해 봤어요. 모두가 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위기는 닥쳐옵니다. 이 모든 위기가 다름 아닌 영적 위기에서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어떠한 위기, 어떠한 고난이 닥쳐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게 되면 언젠가 회복되어지고 언젠가 승리하게 되고 그것이 가장 안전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역사의 뒤안길을 조금만 돌아보기만 해도 세계를 지배했던 나라들, 또 거기에 힘썼던 개인들 다 망했지 않습니까? 동독이 망했고 그 소련이 망했고 더 멀리는 페르시아나 바벨론이나 모든 나라들이 역사 속에 사라졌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잘 섬기는 국가들, 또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 그들은 엄청난 축복을 받습니다. 오늘날 이 지구촌의 경제대국을 보면 다 기독교를 국교로 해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나라들이 경제대국이 되었어요. 또 성경의 인물들을 보세요. 모세, 야곱, 요셉, 다니엘, 아브라함, 바울 등 하나님을 잘 섬겼던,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살았던 사람들은 우리가 기억할 만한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야곱은 빈손으로 집을 나갔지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거부가 되어서 돌아옵니다. 요셉은 항상 하나님께서 저와 동행함으로 형들에 의해 애굽에 팔려갔지만 또 종으로 살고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하지만 결국은 지배국의 총리가 되고 가족과 조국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큰 인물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세상 학문으로 잘 가르치고 유산을 물려주는 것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창조주를 기억하게 하고 창조주를 신뢰하고 의지하는 좋은 신앙을 전수해 주는 것이 가장 좋은 유산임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인생이 바로 성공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비를 창조하셨죠. 나비. 근데 나비가, 우리가 보는 그 나비를 보면은 그 탄생 과정, 성장 과정이 궁금하지 않아요? 알로, 알에서 뭐가 됩니까? 애벌레가 됩니다. 애벌레 성충이 되어서 살다가 다시 고치 속으로 들어가서 번데기가 되고, 그 과정을 오래 거치다가 그 고치를 뚫고 나와서 우리가 흔히 보는 화려한 나비, 창공을 홀홀 나르는 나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비를 창조하실 때에 알도 아니고 애벌레도 아니고 그 고치 속의 번데기도 아닌 창공을 홀홀 나르도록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비의 실상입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창조하실 때도 어떻게 창조했어요? 어미 뱃속에서 십 개월을 머물게 했습니다. 물론 어미 뱃속에서부터 우리는 생명을 인정받습니다. 그러다가 어미 뱃속에서 태어나면 어떻게 자라요? 네 발로 기어다녀요. 저는 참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가. 송아지나 망아지는 어떻게 돼요? 낳자마자 탯줄 핏물 뭐 일어서려고 비틀비틀 그 긴 다리로, 그러다가 몸이 털이 수분이 마를만 하면 뛰어다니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은 그렇게 창조하지 않았어요? 기어다니는 과정을 통해서 기다가 뒤집다가 걷다가 넘어지다가 오늘 이렇게 우리의 성숙한 모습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실상은 어린아이가 자라나서 성인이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모습, 실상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나의 실상을 착각하거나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아니, 많은 세월을 이러한 실상을 잊어버리고 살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속에 한 사람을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에 관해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된 사람이 있었다. 그래서 그는 한 번도 일어나서 걸어본 적이 없는 자였다. 그뿐 아니라 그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했고 날마다 동냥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다. 그는 성전에 가기는 갔지만 성전에 간 목적은 기도하거나 말씀을 듣거나 예배하기 위해서 감이 아니라 오직 하루하루 벌어먹기 위해서 성전 미문에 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냐? 오늘 하루도 동량을 더 풍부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받는 그런 작은 하나님에 불과했어요. 그러니 그 앉은뱅이만 불쌍한 것이 아니라 이 앉은뱅이에게 나타나는 하나님도 불쌍한 하나님이 되신 거예요. 겨우 이 앉은뱅이의 의식주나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으로 등장한 거예요. 만나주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는 앉은뱅이, 참으로 불쌍한 인생이었습니다. 오늘날의 표현으로 말하자면 차마 죽지 못해서 사는 그런 가련한 인생이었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태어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기에 그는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어요. 또 걸어보고자 하는 소망조차도 갖지 못했습니다. 단지 그에게 주어진 삶은 성전 미문에서 자비를 베푸는 사람들에 의해서 하루하루 배부르게 구걸해서 먹고 사는 거였어요. 그에게서는 어제도 앉은뱅이였고 오늘도 앉은뱅이였고 내일도 앉은뱅이일 뿐입니다. 최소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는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 그에게 운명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마치 땅에 기는 애벌레가 드디어 날개를 갖고 창공을 나는 나비처럼 바로 그날이 다가왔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와 요한은 그날도 여전히 정한 시간에 성전으로 들어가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앉은뱅이 역시 어제처럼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아 성전 미문에 갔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간 목적, 오늘 앉은뱅이가 성전에 간 목적은 전혀 달랐습니다. 이렇게 목적을 달리하여 성전으로 갔지만 그들은 운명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만났습니다. 그날 그 앉은뱅이는 성전 미문에 여전히 앉아 있었고 베드로와 요한은 그곳을 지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앉은뱅이는 어느 때와 같이 그들에게 한 푼 달라고 구걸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그 앉은뱅이를 주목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쳐다보지도 않고 동전 몇 푼 던지고 지나갔습니다. 근데 베드로와 요한은 달랐습니다. 우리를 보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원어의 의미는 주를 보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되자 앉은뱅이는 어떤 기대감이 있겠어요? 아니, 다른 사람들은 그냥 번쩍만쩍 있으면 주고 없으면 그냥 지나치는데 이 사람들이 자기더러 보라고 하나? 왜 보라고 하지? 다른 사람보다 더 큰 뭔가를 줄 건가? 하고 기대를 품게 쳐다봤어요.
아마 속으로 오늘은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푸시나 보다, 오늘은 구걸을 잘 되게 해주셨구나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들을 주목해서 보았더니 그들이 이렇게 소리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말해요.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한번 각색해 봤어요. 앉은뱅이, 내가 원하는 은과 금은 우리에게는 없다. 내게 있는 것은 그 은과 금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 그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랬을 때 앉은뱅이가 에이, 그럼 그렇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베드로의 선포에 앉은뱅이는 그냥 이끌려갔어요. 아무런 반항도, 아무런 대꾸도, 아무런 자신의 의사표현도 할 수 없이 그냥 이끌렸어요. 그랬더니 그의 발과 발목에 힘이 생기면서 그를 잡아 일으킴에 따라서 그는 걷고 뛰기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앉은뱅이가 아닌 거예요. 그는 더 이상 남의 도움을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있어서 성전은 이제 구걸하기 좋은 명당자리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내가 만난 하나님을 증거하는 기적의 주인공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에 있어서 이제 하나님은 의식주나 해결해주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자기 운명을 바꾸어 주신 능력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 사건을 가지고 우리가 깊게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앉은뱅이 실상은 앉은뱅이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단지 예수님을 그때까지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앉은뱅이로 살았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앉은뱅이로, 소경으로, 절름발이로, 귀머거리로 사는 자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가 오늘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가 봅시다. 첫 번째, 그는 앉은뱅이 인생에서 이제 일어나 걷고 뛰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을 운명이라고 하는 틀에 가두어 살고 있습니다. 그래, 나는 앉은뱅이야. 나는 일어설 수 없어. 나는 남의 도움이 아니면 나는 살 수가 없어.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게 어딘데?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
분명 오늘 앉은뱅이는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어요. 하지만 그의 실상은 앉은뱅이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의 실상은 아직 나타나지 못했던 이유는 예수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의 실상을 발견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 자기가 마치 앉은뱅이 인생으로 태어나서 앉은뱅이로 살다가 앉은뱅이로 죽는 그런 운명으로 생각할 수 있었어요. 마치 애벌레가 평생 동안 땅에 기며 살다가 죽어버린 것처럼 생각하는 것처럼, 자신이 나중에 나비로 될 걸 모르고 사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하늘을 훨훨 나는 저 나비는 전혀 나와 다른 종류의 곤충이거나 다른 종류의 벌레겠거니 이렇게 생각하고 운명론에 묶여서 사는 사람들이 오늘날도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앉은뱅이가 걸어다니며 자기에게 동냥을 베푸는 다른 사람들과 자기와의 인생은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했던 이전의 생각이 오늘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거로 완전히 바뀌었어요. 여러분, 혹시 나의 인생이 이렇게 사는, 그냥 이렇게 살다 가는 인생이 아닌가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지금 이 시각부터 그런 생각을 바꾸시기를 원합니다. 비록 지금은 가난해도 가난한 것이 나의 실상이 아닙니다. 나의 실상은 부유하며 하늘의 부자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베풀고 그런 삶이, 그런 내 모습이 나의 실상입니다. 비록 지금 연약해도 연약한 것이 나의 실상이 아닙니다. 나의 실상은 강건하며 하늘의 강건한 자로서 오히려 연약한 자들을 돕는 것이 나의 실상입니다. 비록 지금 고통과 어려움 속에 살지만 이것이 나의 실상이 아닙니다. 나의 실상은 환희와 기쁨 속에서 천국의 기쁨을 맛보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것이 나의 실상입니다. 비록 지금 이 모습 이대로가 앉은뱅이 인생 같지만 실은 우리의 인생은 앉은뱅이가 아닙니다. 이런 고백, 이런 확신, 이런 결단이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운명을 믿습니까? 길 가다 보면 옛날에 서울에 좀 지하철 입구에 보면은 졸졸 따라오면서 운명을 믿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죠. 무슨 도랭인가 뭐 있잖아요. 그 이상한 사람들.
혹 운명이라고 생각된 것은 한 가지만 딱 받아들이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것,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것을 필연적인 운명으로 여기고 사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보다 질 높은 아름다운 인생이 기다리고 있다는 그 운명만 남기고 모든 인간의 운명론적인 삶은 다 이 시간 버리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이제 구걸하던 성전이 찬양하는 성전으로 바뀌었어요. 오늘 앉은뱅이가 성전에 가는 목적이 뭐라고 했어요? 구걸하기 위해서 갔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 앉은뱅이가 사람들이 많이 통행하는 번화가의 사거리에 터를 잡고 명당자를 잡고 구걸하는 것들이 풍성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영원히 예수님을 만날 수 없어요. 중요한 것은 성전 미문에 갔다. 성전에 갔다라는 거예요. 이전에 구걸하던 그 성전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이제 찬양하는 성전으로 바뀌었어요. 그는 걸었고 뛰었고 그리고 한 풀 달라 구원한 것이 아니라 그 구걸하는 입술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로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는 목적도, 예배에 동참하는 목적도, 기도하는 목적도, 예수님을 더욱더 잘 믿는 목적도 현실의 삶을 풍성하게 해달라는 구걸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에 동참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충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 기복신앙에서 축복신앙으로 바뀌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나 하나 또 내 가족 잘 살게 해달라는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로 나를 사용하셔서 아직도 하나님의 축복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축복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구걸신앙에서 이제는 베푸는 신앙으로, 앉은뱅이 신앙에서 걷고 뛰는 신앙으로 성장해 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성장하지 아니하면 퇴보합니다. 멈춰있으면 퇴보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달리기를 하다가 좀 앞서간다고 멈추거나 쉬면 어떻게 돼요? 뒤따라온 사람들이 추월해서 앞서가는 거예요. 우리 성장도 마찬가지예요. 계속해서 자라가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날마다 성숙, 성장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 의식주를 위한 하나님이 이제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바뀌었어요.
서두에서 얘기했죠. 앉은뱅이에게 있어서 하루하루 하나님은 그냥 동량을 풍성하게 해주는 그런 하나님, 작고 작은 하나님이셨어요. 지금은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자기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있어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의식주 작은 것들을 해결해 주시는 그런 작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애벌레 인생을 라비의 인생으로 바꿔놓을 수 있는 위대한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땅을 딛고 살지만 늘 천국을 사는 인생, 천국의 삶을 맛보며 사는 인생으로 바꿔놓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근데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맡긴 만큼 책임져 주세요. 우리가 은행에 돈 맡기죠. 백만 원 맡기면 백만 원에 대한 이자만 주는 거예요. 일억을 맡기면 일억에 대한 이자를 주는 거예요. 똑같아요. 하나님께 우리가 무엇을 얼마나 맡기느냐, 그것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조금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가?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렇게 조금 음? 하루 일용할 양식만 축복해 주시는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바로 내 자신이 조금 맡겼고 조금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대로 갚아주신 게 아닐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의식주를 해결할 만한 것을 맡기면 하나님은 그만큼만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인생 전부를 맡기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여기서 맡긴다는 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뜻입니다. 결코 우리가 순종하지 않고 맡겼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오늘 우리가 만난 이 사람은 앉은뱅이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앉은뱅이로 살았던 이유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 앉은뱅이가 부모, 좋은 부모 만나서 처음부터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부모 만나서 기도했더라면 어려서부터 그 앉은뱅이의 삶을 벗어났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그런 많은 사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때로는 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또 내 하인을 위해서 기도할 때, 내 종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바꿔주시고 변화시켜주시고 고쳐주시고 살려주신 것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지금 모습이 다가 아니에요. 그렇게 좀 당당하게 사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바디매오 소경이 소경이 아니었잖아요. 예수님을 만나니까 그는 밝은 눈을 갖게 됐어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소경으로 살았을 뿐이에요. 열두의 혈루병을 앓는 여인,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병자였습니다. 거라사 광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미친 사람이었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죽었던 거예요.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다 죄인이었잖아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 만남으로 이제 죄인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죄인으로 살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가난한 자가 아닙니다. 연약한 자가 아닙니다. 어리석은 자가 아닙니다. 미련한 자가 아닙니다. 고통을 당한 자가 아니고 슬픔을 당할 자가 아닙니다. 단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그렇게 살았을 뿐입니다. 이제 여러분, 존귀한 자로 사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새마을운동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을 찬양하는 이유가 뭐예요? 새마을운동. 온 세계 미개발 도상국들이 이 새마을운동을 벤치마킹하려고 우리나라를 찾아오고 우리가 새마을운동을 수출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육영수 여사 박근혜 때 새마음운동을 펼쳤어요. 새마음운동. 뭐 지금도 그 단체가 있을 거예요. 근데 아주 보기 좋게 실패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들의 마음은 사람의 힘으로 바꿀 수가 없어요. 믿습니까?
아멘.
우리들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건 단순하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만져주셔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몸치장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투자합니까? 이제 우리들의 영혼을 위해서 투자하시길 원합니다.
아멘.
정말 사람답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는 사람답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구차하게 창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존귀하게 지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것을 다스리라. 축복하셨어요.
그런 축복의 삶을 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거 있어요. 바로 믿음의 삶, 순종의 삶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만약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이 이끌어주는 대로 따르지 아니하였다면 그는 예수님을 만났어도 아직도 앉은뱅이요 더 나아가 그렇게 살다가 죽었을 인생입니다. 그러나 그가 일어나 걸을 수 있었던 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하는 말에 순종하며 이렇게 세우는 대로 따랐기 때문입니다. 애벌레가 나비가 되려면 모든 과정을 순리대로 거쳐야 돼요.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온전한 순종이 필요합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교회에 순종하고 목사의 권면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하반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했어요. 예배하는 것, 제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예배에 참석한 성도 여러분은 반드시 순종의 사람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듯이 오늘 예배에 함께한 우리 성도 모두가 인격적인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내 인생의 동반자 예수 그리스도로 변화된 삶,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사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살아계셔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에 나온 앉은뱅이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정말 내가 만난 하나님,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정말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어찌 보면 미련한 것 같고 어리석은 것 같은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들이지만은 온전히 순종함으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마음껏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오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고 기도하옵나이다.